현재 직장에서 오늘부터 앞으로 삼 년 육 개월 칠 일 남았다. 될 때까지 끝까지 버티자. 오늘부터 힘을 내서 열심히 살자. 오늘이 벌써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육 일 화요일이다. 현재 서른한 살이다. 전기기능장 시험 도전은 마흔 살에 도전해도 결코 늦지 않다. 현장 실무 능력이 제일 중요하다. 우선 열심히 일을 하자. 일을 잘해야 한다. 현재 회사, 현재 회사에서 꾸준히 일을 하자. 현재 경제가 너무 안 좋다. 천이백팔십사 일 직장인 화이팅! 다른 사람 걱정할 때가 아니다. 나는 현재 수습기간이다. 현재 직장에서 오늘부터 앞으로 삼 년 육 개월 칠 일을 반드시 더 일하고 싶다. 이천이십구 년이면 서른다섯 살, 이천이십구 년 사월이면 만 서른네 세이다. 열심히 지금부터 열심히, 열심히 지금부터 열심히 살자. 머리를 안 쓰면 큰일 난다. 머리를 안 쓰면 치매가 온다. 항상 생각을 하면서 살자. 그렇게 해야 치매를 예방할 수 있다. 직장생활과 공부 등 열심히 해야 하고 운동도 해야 하는데 너무 나태하고 게을러서 문제이자 걱정이다. 너무 나태하고 게을러서 문제이자 걱정이다. 열심히 일을 잘 해야 월급을 받을 수 있다. 사무실에서 가만히 있으면 발전이 없고 절대로 안 된다. 나는 부지런하게 실천을 해야 한다.